전북 지방선거가 표면적으로는 더불어민주당의 압승으로 끝이 났지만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누구도 웃을 수 없는 선거 결과라는 평가입니다. 역대 가장 낮은 투표율 역시 도내 정치권이 심각하게 고민해야 할 지점입니다. 유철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48.6%. 이번 지방선거의 전북 지역 최종 투표율로 역대 전북 지방선거 가운데 가장 낮은 수치입니다. 투표율이 낮다는 건 당선자들의 대표성이 그만큼 떨어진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완주군수 선거의 경우 유희태 당선자가 16,000여 표를 얻었는데 이는 전체 유권자의 20%에 해당하는 득표입니다. 70%가 넘는 득표율로 당선된 우범기 전주시장 당선자의 경우에도 전주시의 투표율이 40%에 그친 걸 고려하면 전체 유권자의 30%에도 못 미치는 대표성을 가지게 됩니다. 지역구 36석 중 35석을 민주당이 싹쓸이했지만 이 중 22명이 무투표로 당선되면서 선출직 공무원이 아니라 민주당 임명직이란 곱지 않은 시선이 팽배합니다. 이는 민주당이 공천 과정에서 보여준 퇴행과 이를 견제할 대안 세력의 부재가 맞물린 결과란 분석입니다.
이번 선거에는 민주당을 대신할 만한 대안 정치 세력이 없다 보니까 결국 입후보를 못해서 아예 무투표 당선자 처리가 되는, 그것도 역대 가장 많은 수치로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유권자를 투표장으로 유인하지 못했다.
전북에서 대안정당으로 활약해오던 정의당의 참패도 눈에 띕니다. 전주시장 선거에 나선 정의당 서윤근 후보의 최종 득표율은 10%를 겨우 넘기는 데 그쳤습니다. 선거 비용 전액 보전 기준인 15%에도 못 미쳤고 국민의힘 김경민 후보에도 뒤진 뼈아픈 결과입니다. 여기에 지방의회 선거에서도 단 2명을 입성시키는 데 그쳤습니다.
지금 같은 그 지방 정치에서 지금같이 지역구 지방의원을 뽑는 방식이 아니라 권역별로 비례 그 정당 지지율에 비례해서 지방의원을 뽑는 그러한 선거법 개정 운동을 정의당이 해야 될 때라고 생각해요.
공천이 곧 당선이라고 생각하는 민주당과 이를 견제할 대안 세력으로 성장하지 못한 정의당, 그리고 지방정치를 비판만 하고 권리는 행사하지 않는 유권자. 전국 세 번째로 낮은 투표율에 담긴 의미입니다. BTV 뉴스 유철미입니다.